자, 지금 N층 올라왔는데, 어, 벨로스터 N을,
야, 트렁크 버튼 어디지?
벨로스터 N을 드디어 보고 있습니다.
이야.
트렁크 버튼은 이쪽.
아, 진짜네? 어. 어?
뭐 이거는 기존, 기존 벨로스터하고 별 차이가 없다.
예?
똑같아. 거의 같아.
아, 얘는 바, 바로 바퀴가 있어가지고 여기 공간이 없구나.
음.
내 통통 매달기 좋겠네.
아, 여기서는 이게 차를 보면은 튜닝할 걸 보는, <laughs> 차를 보는 게 아니야. 튜닝할 걸 본다고. 그리고 이게 좀 궁금했는데, 이게 투톤이긴 한데 분리네. 나는 이게 이중으로 된 줄 알았는데 투톤 분리가 되는, 예, 이게 좀 궁금했는데, 음, 이게 구분이 없고. 그리고
아, 깨끗한 또
휠하우스 커버가
거의 다 진짜야.
뭐, 아, 이거는 다 리어는 다 막힌 거예요, 이거.
좁아서 그런 거.
리어는 그냥 가라지, 가짜지. 그냥 모양이지 뭐. 너 이 색깔 어떤 거 같냐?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 색깔?
아무것도 안 하게요.
음, 이 색상이 나는 화이트를 계약했는데.
<laughs> 네. 형이 그거 좋아하니까.
화이트? 아, 화이트가 그냥 제일 무난한 것 같으니까 그냥 깔끔한 걸 좋아해서.
야, 보안법이 크네. 외관 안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다 먹는데 엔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압 펌프가 아주 소음 때문에 그런가?
어, 여기 필터.
일단 뜯어오고 막 뜯어요 지금 정장 와가지고.
이야, 오픈형.
흡기 필터. 이게 거의 에이엠 우리 그 그거랑 크기가 거의 비슷해.
이렇게 해서 빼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해서 빼는 거구나.
어떻게 빼는 겁니까? 보여주세요. 아,
아, 끼는 거네.
이게 그냥 끼는 타입이네.
크네?
개조할 수 있을까? 뭐 핀이 있어. 뭐 이물이 있어.
그게 뭐예요?
몰라요?
그냥 물구멍 아니에요?
아, 핀이 그냥 빠진 거예요, 어디 구석이.
그냥 이렇게 고정하는 건가 봐요?
네.
사람들이 많아서 이따 타야겠어.
음.
아, 터빈이 겁나 올라와 있네, 얘는.
터빈이 이것도 개항 건가?
아닐 것 같은데? 보고너?
보건호는 그냥 제이에스에 들어가고, 원래 일 세대 세타 엔진에 들어갔던 게 개항 터빈이었거든?
전자식이네, 얘도.
뒷모습이 예뻐.
정답이 족같겠다.
모양이 세타 엔진하고 많이 다른가요?
알겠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기어를 움직이고 있는데, 기존의 벨로스터는 여기 추가 달렸었는데 추가 안 보여. 여기서는 추가 안 보여. 아, 추가 저쪽에 보인다. 저기 좀 비춰줄래?
어디에요?
여기?
여기?
어.
좀 너무 꽉, 꽉꽉 차 있다.
음, 이게 일 세대 벨로스터 터보 수동하고 비교하자면 되게 저게 뒤쪽에 있네.
가압식 이거 가져다가 개조해야겠다?
어, 맞겠네.
통이 씨야, 벨로스터에서는. 아, 정비성은 진짜 안 좋다.
빡빡하지?
네, 공간이 없다. 이게 뭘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난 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
많이 보던 건데, 캐피코. 음,
블로우 밸브는 얘는 어디 달렸어요?
아래, 아래.
안에?
자, 그냥 기존 아반떼 스포츠 거랑 똑같게 생겼네요.
아무도 없네. 아반떼 스포츠하고 똑같아요?
네. 아, 아, 십오 킬로미터여갖고 씨발, 이거 싫어. 정신같이네?
오일은 음,
야, 씨유, 이씨유도 저기 거네.
어?
국산이네, 이씨유는.
어떤 게?
국산 이씨유라고.
국산?
음.
어, 현대 거.
음.
현대에서 만들잖아요. 그리고 어, 엔진 오일은 영 더블유 삼십.
컨티넨탈 걸 안 넣어주네. 그래도 얘네는 이거 조절하기 편하게 해놨네.
어떤 거요? 이거? 전압가?
어, 전압값 조절하기
어, 세타 엔진 예전에 소텁은 이 터빈의 이 전압값이 문제가 많아가지고 이걸 조정을 했었는데, 얘는 좀 위로 노출이 돼 있어서 정비하기, 이거는 좀 조정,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조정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쉽게. 그리고 아이 삼십의 방열판이 되게 떨려가지고 문제가 되던데, 유럽에서. 이것도, 이것도 거의, 음, 쪼이면 안 돼.
조이면 안 되나?
이게 아이 삼십에서 이것 때문에,
계속 옛날 아스는 이거 없잖아.
커버.
이것 때문에 잡소리 난다고 뭐 얘기가 있던데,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있어?
뭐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어, 커버가 따로 있네.
커버 따로 해놨어.
그리고 얘는 커버를
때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져? 어, 따로 마운트에 볼트를 바로 풀 수 있게 해놨고,
그래도 이거, 이거 따로 해놨어.
쇼바 풀기 편하겠다.
얘는 이렇게 실링이 좀 돼 있어요. 이거 기존차 이렇게 원래 실링이 돼 있나?
어? 높은 것 같은데.
거기는 돼 있어요. 이건 다 돼 있어요.
원래 돼 있어? 음. 그 외에 뭐 마운트도 지금 모양이 좀 바뀐 것 같고, 이게 마운트 재질이 뭐냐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고무가 그냥 고무네.
근데 얘는 엔진을 안 기울여 놓은 것 같아.
엔진을?
아, 얘는 엔진이 움직이는 그게 별로 없을 것 같다. 시동 걸어 나중에 악셀 밟으면 엔진 뒤로 밀리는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 여기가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음. 음. 근데 진짜 공간이 빽빽해요. 방열판부터 해가지고.
않아.
꽉, 꽉 잡혀있는 느낌.
사람이 움직인다고 움직이나?
어느 정도 조금 하면 조금씩 움직여.
그래요?
그리고
인터쿨러가 얘는 아스하고 똑같은데, 어, 하단부에 노출이 돼 있고,
얘는 전방 센서 없냐 왜?
얘는 전방 센서 없어요. 빠졌어. 근데 전방 센서가 필요한가?
아, 그 국제동 정도 뭐
아, 없어요. 그 옵션 자체가 없어요, 얘는. 이게 N벤치.
얘는 장난 아니겠어요, 돌방이. 그쵸? 꼭, 꼭 피, 이 하단 부분은 피피에프가 필요하죠.
피피에프 해야죠? 아, 이 빨간색이 내 핑이 아니네.
어, 나도 랩핑인 줄 알았는데 따로 분리되는 거네요.
도색이네.
보니까. 그쵸? 분리되는 타입이죠. 그리고 원래 기존 벨로스터가 굉장히 범퍼가 허접거든?
응.
이렇게 하면은 막 처지고, 근데 얘는 뭐 단단해.
어.
진짜 공기 저항을 받을 정도로 단단합니다.
아세에 안 들어간다, 이거. 사이즈가 너무 커.
아, 그리고 브레이크는
들어가면 바꿀라.
M 브레이크고 삼백사십오 밀리미터 브레이크고. 음. 자, 클러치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크기가,
클러치는 어, 이렇게 밟아보면 지금 기존 벨로스터하고 느낌이 달라요. 기존 벨로스터는 그냥 밟으면 그냥 쭉 들어가는 느낌인데, 얘는 뭔가 스위치 딱 밑, 뭔가 그 하나가 밑이가 걸린다는 느낌이 나야 되나 해야 되나?
아, 시트 괜찮아. 훨씬 좋다.
어, 그런 느낌이 나요.
이후에 벨로스.
툭, 툭. 이 단으로 일 단, 이 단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요.
아, 이거 날개 잡아주는 게 좋네.
이게 좀 다르고, 깊이는 기존 벨로스터하고
편하다, 야. 너도 앞에 앉아봐.
아, 일단 앉을게.
똑같아요. 차이 없어요.
근데 허벅지 조금 더 올라오고.
음, 근데 이 밟는 느낌이 좋네요. 뭔가 나눠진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는
요거는
이, 이 조절 안 되죠, 저.
어, 운전할 때 적응하고 나서 아마 rev matching이나 뭐 이런 부분에 영향이 있는지 어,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없죠? 아니요, 아니요. 얘는 이거 없구나. 위아래. 위아래?
자, 이제 변속 느낌.
없죠?
미안하다, 그런 건 없다.
변속 느낌은
뻑뻑한 느낌인데?
확실히 일 세대 기존 벨로스터 터보랑 비교하면 짧아.
음.
확실히 짧은데
텐트 시트 좋다.
지금 체결감이 되게 좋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했거든요.
어, 켜져, 켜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기대를 좀 했는데 체결감 느낌은 기존 벨로스터하고 <laughs> 별 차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모르겠다. 짧은 거는 확실히 짧아졌어. 움직이는 거리가 짧아졌고,
N 모드.
이게 지금 시동이 안, 걸린 거랑 안 걸린 거랑 틀리기 때문에 어, 체결감이 좋다 이런 거는 글쎄 좀 뭔가 이렇게 여기서 걸리면서 툭 하고 빨려 들어가는 느낌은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이게 팔십육보다 뭐 좋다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게 되네.
내가 팔십육 한번 움직여 봤었는데 팔십육은 정말 좋아요, 직거리감에. 근데 얘는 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도 기존보다 되게 많이 짧아졌다, 형.
많이 작아졌어.
어, 짧아졌어. 진짜 짧아졌어.
어? 어? 진짜?
어, 짧아졌어, 많이.
여기서 이제 키, quick shift를 하면 딱딱딱딱이지 이제.
음.
와.
되게 짧아졌고, 이거는 터보, boost up 이런 것 같은데,
토크. 야, 무슨 삼백 킬로미터까지 있어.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속도예요?
이거 속도고 여기는 토크가
아, 속도 대비 토크?
말도 안 되고, 파워는 뭐야?
파워는 마력.
마력인데 이백팔십 피에스가 나오지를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엔진 마력이 나오는 거잖아. 그쵸?
그러겠지?
어, 그리고 G가 아까 일 점 오 지가 아니고 이 지네?
바뀌었네요.
바뀌었네. 원래 뭐 일 지라고 그러더니 제이에스는 이 지로 바뀌었네. 이게 더 안 늘어나죠?
일 점 오 지, 일 점 이오 지, 일 지.
음.
이거는 뭐 눌러서 변경이 가능한.
혹시 고객님 이거 떨어뜨리셨나요?
아니요, 제 거 차 번호가 아닌 것 같은데. 이육공삼 차 있니?
어? 어! 저요.
감사합니다.
<laughs>
퍼포먼스 타이머, 제로백 테스트 있고,
이 랩은
와.
랩은 그냥 자동.
그냥 눌러야 된대요. 자동이 아니래요.
어디 눌러요?
그냥 뭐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거라고 하던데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이거 누르면 뭐예요?
어? 요거 아니, 요거 아니, 이 버튼 아니에요, 이거?
이건 M 버튼이고
이거는 M 버튼인데 이거 들어가는 것 같아.
응.
모드 들어가는 거고.
뭘 누를까요? 드라이브 모드. 이건 아니고. 모르겠어요.
아스는 랩 타임 이거 그런, 그런 기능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네.
랩 시간 설정 표시, 이전 랩 시간 표시, 최고 랩 시간. 서킷용이네.
이게 서킷용인데 인제 가서 자동으로 랩 타임이 측정이 되냐? 이건 아니잖아. 그냥 자기가 누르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
음.
음, 내비는
얘는 지금 팔 인치네요. 내비 되는 거 보니까 팔 인치
지날 때마다 눌러야 돼요?
여기 유에스비, 에스디 카드를 넣는 음, 에스디 카드.
유에스비. 그리고 이건 파선이 없는 차량인데, 아니, 와, 선루프가 없는 차량인데, 음, 별로 그렇게 더 여유가 있다 이런 건 모르겠다.
아, 씨발 존나 싼 티 나는데?
뒷좌석은 이 등을 똑바로 붙이면 안 되네요.
음, 근데 기존 벨로스터는 더 많이 다, 거기가.
네.
그냥 모가지 숙여야
아.
어, 모가지가 숙여야 돼, 그렇게 앉으면.
돼요.
아.
그리고
아, 천장 재질은 싸다.
천장 재질은 이거 더뉴 거하고 비슷, 똑같아. 재질은.
스웨드 씌워주고 싶다.
아씨, 이거 내 차에 꼽히나나, 이거? 이거 꼽히면은 이거 사다가 그냥 딱 바꾸면 되는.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조작해보고 있는데 이게 짧아져서 좋아졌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체결감이 그냥 짧아져서.
똑같은데?
야, 블루링크 없는, 있네? 블루링크.
아, 근데 획기적이네. 오 단 들어갈 때 굉장히 짧아졌네요. 오 단이 굉장히 길었었는데
아, 버튼 감도 좋다, 이게.
오 단 좋아.
사운드? 사운드 뭐야? 아,
이거는 뭐 똑같은 것 같고.
음악 듣고 싶다. 야, 유에스비 없냐?
잭이요? 아, 이 블루투스 될 거 아니야. 블루투스 있네, 저기.
제이비엘 스피커, 뭐랄까.
아,
블루투스 연결해봐.
차이 많이 나나?
그래서 음악 한번 크게 쿵쿵 거려줘. 우리 미피 한번 끼치고 가자. 블루투스 설정 어떡하지?
저기, 아까, 아까 거기.
메뉴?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은 어, 저
이거 말고.
레드 존 저기 가변으로 바뀐다 하더라고요.
아까, 아까 그 메뉴로 들어가요.
온도에 따라서.
세도?
이거 말고. 아, 저기다.
응.
자, 오일 온도, 토크, 터보 이렇게 나오고,
씨발, 왜 노트 파이브가 있고 그래? 너 아이폰이야?
신규 등록.
어,
신규 등록.
터보는 음, 바 단위로 나와요. 피에스아이가 아니고 바 단위로 나오고, 음,
네, 연결해 빨리 이 차에 핸드폰 찾아.
벨로스터N.
응. 인증번호 눌러야 돼. 됐어?
어, 됐네요.
됐어. 네, 노래를 틀어봐.
연비 단위, 온도 단위, 토크 단위, 어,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레디야.
뉴크로 바꿀 수 있고, 지금 사운드 블루링크 연결해서 사운드 듣는다고, 어,
한번 더. 내 핸드폰 볼륨 올려.
아, 좋네.
이게 제이비엘 사운드거든요.
확실히 좋네요, 이게.
좋네.
자, 오늘
아싸보다 좋아요?
네, 아스보다 좋아요.
그리고 아, 나 이 시트가 이게 좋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 지금. 개인적으로. 시트가 이렇게 좋다는 느낌은 사실 안 들어.
왜요? 좋아 보이는데?
아, 그닥 그렇게 좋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지금 재질도 그렇고. 근데 고급,
예전에 직물 시트 돼 있는 거 탔을 때는 그게,
어, 고급적인 걸 바라는 게 아닌데,
네.
그게 더 좋아.
이게 시트 포지션 자체가 그렇게 낮지도 않아. 진짜. 낮지도 않고, 아마 이게 전동이라서 그런지 몰라. 전동하고 수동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
수동이 조금 낮아.
조, 조금 낮긴 하는다는데,
지금도 여기 앉아있는 거 보면은 내가 좀 낮아.
음.
내 위치가.
그러니까 이 정도 낮은 거야. 이게 대략 한 오 밀리미터?
아니지. 한 일 센티미터, 이
음.
어?
센티미터는 낮지.
십 밀리미터?
지금 조수석이 더 낮은 거예요?
응.
음.
그냥 뭐,
이게 전동이거든. 얘는 수동이고.
아.
그래서 수동이 돼야 이 정도 낮아지는 것 같고, 하여튼 자동이 더 높아.
사운드는 좋은 걸로.
전동이 편하지만 우리한테는 안 좋네요?
사운드는, 음, 사운드는 들을 만한 거고, 전동은 그냥, 어, 시트 포지션 생각하면은 안 좋아. 음. 낮은, 낮지가 않아. 차이 없고. 아, 그리고 엘이디 전등인데 지금 켜, 켜졌을 때, 어, 확실히 에이치아이디, 에이치아이디하고 달라요. 아스차주는 시트 포지션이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응.
음.
에이는 세 개 정도 내리면 충분하다. 신랑 이런 거는 진짜 싼티야.
아, 이거 봐봐요. 이거.
이런 거 싼티야.
진짜,
음, 이건 아스가 더 좋은데?
음. 아니, 센티가 나지. 내비 흔들어봐요. 내비가
안 흔들려요.
현기차가 자랑하는 거는. 이거는 수입차들은 아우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생겼잖아.
어. 네.
흔들, 막 이렇게 흔들면 막 찌그덕찌그덕거려. 근데 얘는
어, 단단하네.
되게 단단해서 음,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이거 그냥 케이스네.
네, 케이스예요. 철판 케이스 그거 끼는 타입이에요.
그러네. 씨발 핸들을 꺾어야 뭐 보이지.
어, 사람이 많아졌어.
야, 콜라시.
매핑은 아닌데 플라스틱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 요즘 내장재, 저 외장재 중에서 기아의 그 디퓨저, 케이쓰리 디퓨저도 이런 재질이야.
아, 아,
그런, 그런 재질로 마감을 한 거야.
기가 막히네. <laughs> 쇼바 터졌답니다.
왜?
<laughs> 오일 비치나 보다.
아, 쇼바가 터졌어요?
뭐 지금 오일 같은 게 묻긴 한데
아, 쇼바가 터졌네요.
오일이
네. 이게 팁이 몇 파이 되는 것 같아요? 대빈이 형?
백십?
백십 정도?
네, 이거 이전 모델 가운데 있었잖아요.
어, 가운데. 제이에스는 가운데 있어.
근데 이거 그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이게 소리를 치고 들어가서 한 번 더 올리게 되는 구조야.
응. 아. 소리가?
음.
안에서? 티비 시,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제로 보니까 더 크네.
대포, 대포?
음, 되게 크고, 이게 지금 가변
<laughs> 대포.
이게 리어 멤버도 기존 거랑 틀렸네.
밸브인데, 어떤 게 틀린데?
잡아주는 방식 같은 게 틀렸네. 이게 오일을 양할 수 있는 그건가?
오일?
여기 밑으면 뭐가 있어. 마그네틱 센서 아니구나. 이건 이건 이건
사람들이 뭐 하나 싶을 거예요.
땅을 기어다녀야지.
후방 카메라. 아, 나 제비는 좀 땀나, 밑에 보면.